안녕하세요. 주님께서 이 기지국, 그 사단의 기지국에 대해서 보여주셨을 때 검은 우산을 펼쳐놓은 그런 모습과 흡사하고 또 검은 버섯이, 큰 버섯이 있는 그런 모습과 흡사하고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또 이런 모양이었고 얼마나 검은지 또 크기는 또 얼마나 큰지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전해드리고, 그래서 주님께서 아, 성경에 그렇게 기록을 하셨구나. 베드로전서 5장 8절을 보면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러한 부분이 또 기록이 되어 있지요. 늘 깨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주님께서도 며칠 전에 이런 말씀을 좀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도 좀 여쭈었는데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많은 자녀들이 너의 동영상을 보고 어둠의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게 될 것이다. 어둠의 권세들도 너희들이 나의 뜻을 알기를 원하고 원한단다. 나의 뜻을 알아가고 밝히는 자가 되기를 원한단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왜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여쭈었을 때 사단도 나의 도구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이다. 사단도 나의 뜻을 위해 속해 있다는 것을 너의 동영상을 통하여 알게 되었다는 것이다. 저의 동영상을 듣는 그런 자들이 아, 사단도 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위해 속해 있다는 것을 또 너의 동영상을 통하여 그들도 알게 되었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사단을 이긴다는 것은 나의 영역에서 너희들이 나의 말을 따라야 된다는 것이다. 성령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주 안에서 따라야 된다는 것이다. 이 땅을 따르는 자들을 쫓아간다는 것은 참 극을 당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주님, 참극이란 처참하고 끔찍한 일을 당한다는 뜻인데요. 끝에 지옥에 떨어진다는 이런 말씀으로 해주신 것이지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이 땅을 따르는 자들을 쫓아간다는 것은 참극을 당한다는 깊은 뜻이 있는 것이다. 이 말씀 주셨습니다. 골로새서 3장 1절 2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이 말씀, 주님께서 이 부분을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땅에 사망 권세들이 많이 드리워져 있다는 것을 나는 많은 일들을 통해서 너희들에게 알려준단다.
그런 말씀도 해주셨고, 한국 땅에 많은 어려움을 겪는 젊은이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을 많이 중보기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들 늘 깨어서 중보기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저희 구독자 자녀들 다 이름은 제가 다 일일이 알 수는 없지만 자녀들을 위해서 중보기도를 또 늘 깨어서 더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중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주신 말씀입니다. 이 땅에는 어둠의 세력들이 영혼들을 호리기 위해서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나의 뜻을 위해 가야 하는 곳이 이 땅이니라. 한 영혼을 호리기 위해서 그들도 계획과 전략을 짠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나 하나님을 붙들고 가지 않으면 위험천만한 곳이 이 땅이니라. 이러한 부분은 이 마지막 때는 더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동안 길이 좀 평탄한 길을 왔다면 지금 우리가 가는 길은 더 좁고 협착한 길이 될 것 같습니다. 또 그런 길을 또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좁고 협착한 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중요하다고 제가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나 하나님을 붙들고 가지 않으면 위험천만한 곳이 이 땅이니라. 환난에서 많은 자들이 넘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사지 육신이 비틀리는 고통을 당한 나 하나님이 너희들의 생명과 안위를 지켜주는 하나님이라는 것도 잊어서는 안 된다. 천지 어디를 둘러보아도 나 같은 하나님이 있겠느냐. 그 어려움과 힘듦을 감당하면서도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면서도 너희들과 한 몸이 되기 위해서 내가 그 길을 간 것이다. 나 하나님을 잃은 자는 모든 것을 잃은 것이요 나 하나님과 짝한 자는 세상 모든 것을 얻은 자가 되는 것이니라. 모든 만물은 하나님이 다 지으셨죠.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가득하다는 것은 하나님과 한 몸이 되었고 한 몸이 된 자는 모든 것을 얻은 것이다. 세상 모든 것을 얻은 자가 된 것이다. 이 세상만 붙들고 가는 자들은 내가 안위를 줄 수 없는 것이니라. 안위를 보장해 줄 수 없는 것이니라. 사망 권세들도 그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기 때문에 그들의 안위를 지켜줄 수 없는 것이 또 사망 권세들이니라.
이 부분에서 저희 큰 아들이 군대 갈 때 제가 보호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내가 보호하는 천사 붙여줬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은 잘 또 제대를 했는데 그때 군대 갈 때 제가 그 기도를 많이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들 보호해주는 그 천사들 많이 붙여달라고 늘 보혈 바르는 또 기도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는 하나님의 사람과 사단의 사람들이 어우러져 뒤섞인 삶으로 영위하고자 하는 곳이므로 나를 잡고자 한 자들에게는 사망권세의 길도 내가 가로막고 그들이 가는 길도 나의 뜻이 아니라고, 그들이 가고자 하는 길을 나의 뜻이 아니라고 내가 어그러뜨리기도 한단다. 어그러뜨리다, 빗나가게 한단다, 이런 뜻입니다. 이 땅에는 나의 뜻을 행하려고 하는 자와 세상을 쫓아가는 자로 나뉘어져 있다는 것이 명백하게 표시되어 있으며, 제가 이 부분 여쭈었을 때 천국에서 이 땅을 바라보면은 우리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신 그런 자들은 빛난다는 것입니다. 빛으로 보여주고 세상 쫓아가는 그런 자들, 뭐 교회는 다녀도 종교생활하는 그런 자들, 율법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뭐 바리새인, 서기관 같은 그런 자들은 검게 그렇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는 나의 뜻을 행하려고 하는 자와 세상을 쫓아가는 자로 나뉘어져 있다는 것이 명백하게 표시되어 있으며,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이 지금 주님께서 또 연결을 해주셔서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나를 기준으로 삼고 가는 자들은 사단들을 호령하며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해 준다는 것도 알아야 한다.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단들을 호령하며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해 준다는 것도 알아야 할 것이다. 자녀된 권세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주어진 환경도 뛰어넘는 오직 나만 신뢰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만 믿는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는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자들이 되거라. 빌립보서 3장 14절 말씀 주셨습니다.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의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나를 향한 뜨거운 열정만이 사망 권세들을 이길 수 있노라. 이 땅 모든 것이 나보다 나 하나님보다 우선일 수 없는 것이니라. 내 위에 있을 수 없는 것이니라. 인간사에서도 어떤 일을 그에게 부여할 때 추리고 간추려 뽑듯이 나 하나님의 위대한 나의 뜻을 위해 달려가는 자를 세울 때도 오직 나만을 신뢰하며 따르는 견고한 믿음을 내가 달아보고 나에게 믿음이 합당한 자인가를 나만 향하여 쫓는지, 나만 신뢰하는지, 나만 바라보는지, 내 말을 떠받드는지, 오직 순종하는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는 너희들의 골수를 찔러 쪼개는 폐부를 시험하는 부패한 제약을 싫어하는 천지도 진동케 하는 사망권세도 발로 밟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떠받드는 자를 나는 나의 사람이라 한단다. 하나님의 사람, 하늘의 사람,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 인정해 준다는 것입니다. 사단도 하나님이 인정해 주는 사람이구나. 사단도 다 알아본다는 것입니다. 나를 기준으로 삼고 가는 자들은 사단들을 호령하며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해 준다는 것도 알아야 할 것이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예레미야 17장 10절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요한계시록 2장 23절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사단도 그런 자를 알아보고 나를 위해 세워진 자로 추대하며 상급을 많이 받을 자라고 그들도 서로 속삭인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천지 만물들은 다 알고 있다. 어떠한 자들이 나의 뜻을 받들고 가는지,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하는 자들인지 그들도 인정하고 있다는 것을 너희들은 알아야 한다. 너희들은 느껴야 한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 주셨습니다. 그러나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이 땅은 나의 뜻대로 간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 이 땅은 나의 뜻대로 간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 사단도 너희들이 나의 뜻 안으로 들어오게 하기 위해 무던히 일했음을 너희들은 알아야 한다. 그들도 그들 나름대로 열심히 일했음을 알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또 사단을 통해서 때가 절박하고 긴박한 때가 임했다는 것을 어둠의 세력들도 너희들에게 알리기 위함도 있는 것이다. 이런 부분 말씀을 해주셨고, 주님께서는 우리가 늘 깨어서 주님만 바라보며 가는 그런 자들 되기를 원하시고, 어둠의 세력들은 어떻게 움직이는가. 그들은 또 이 마지막 때에 그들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최후 발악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 부분도 제가 전해드리고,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된다. 하나님만 주시하고 바라보면서 깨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우리는 지키는 자가 되어야 한다. 잘 지키는 그런 복된 자가 되어야 된다. 이런 부분 전해드립니다. 마귀에게 틈을 보이지 않는, 또 모든 것을 잘 관리하고 지키는 그런 복된 자가 되어야 된다. 제가 이런 부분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